And that was a game to forget.
받아라 필살의 fadeaway.
You'd like to find some that confidence about him, doesn't he, guys?
히로 come on come on come on.
I mean, he's thinking about shooting the ball as
나 패스 안 해. 왜? 난 슈터니까.
16 feet out. He hits the back iron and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름은 김덕배. 보다시피 팀은 워싱턴 위자즈. 중요한 건 그가 슈터라는 겁니다. 시간을 되돌려보죠. 오늘 PSN이 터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방송은 내 하고 싶은 거야. 게임은 너무 하고 싶고. 미드레인지 스몰 포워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제 메모장 이제 켜둔 거 보시면서 한번 같이 고민해보는. 근데 이제 수비형은 딱히 별로 보는 맛 없을 거고, post fadeaway, 그러면 우리가 post fadeaway를 중심으로 잡아서, 자, 레이커스 보면은 빈틈 없죠? 스몰 포워드만 딱 들어가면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게임상 하치무라가 선발이 될 것 같네요. 르브론, 돈치치 다 적용이 됐습니다. 돈으로 모든 걸 살 순 없지만 제 열정은 살. 스마트 아마 벤치로 나올 거야. 브로그던 있네. 근데 이제 드리블을 치다가 갑자기 슛으로 전환하는 것에 대해서 이게 아마 보정이 붙을 텐데, 다른 장점들을 전부 너프 시켜버리면은 진짜 슛 one tool만 될 것 같고, 레이업이 88에 뚫려요. 아, 제가 원하는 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좀. 자, 그러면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선수 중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선수 중엔 드로잔밖에 없네요. 그리하여 시작된 덕배우 워싱턴 선수 생활. 3점 그냥 리듬 슈팅의 감각으로 다 꽂아버리겠습니다.
contract in NBA history.
Looking at who's out there now for the Wizards.
자, 덕배 완벽한 미드레인지 주면
Len checked in for Sarr. Hill comes in.
Pointers thus far.
어쩌라고.
The tally on the offensive rebounds right now has been really impressive.
하지만 바로 pull-up 점퍼.
They've just been in the right spot at the right
폭탄을 받았지만 그 폭탄 그냥 해체시켜버려.
On the floor for Boston. They've got Horford.
자, 이제 제가 이 build로 어떤 플레이를 할 거냐. 저는 이제 이 미드레인지 구간을 덕배로 마음껏 공략하겠습니다. 초기에 제가 post control을 높게 줬었죠. Mid-range에서 공을 받으면 저보다 키가 작고 힘이 약한 상대 마크맨은 post control로 요리할 거고요. 여기서 파생되는 효과는 두 가지. 내가 fadeaway를 쏠 수 있다. 그리고 내가 등진 상태에서 우리 노마크 동료 선수에게 패스를 줄 수 있다. 그렇다면 만약 내 matchup 상대가 나보다 키가 크고 힘이 센 선수면 어떻게 하느냐? 바로 윙에서 공을 받은 다음 스크린을 부르고 드리블 후 미드레인지 점퍼 슛. 이게 이 build의 핵심이면서 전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드레인지 능력치를 높게 설정을 했고요. 팀의 중심 scorer로서 한번 최선을 다해서 워싱턴을 우승까지, 우승에 이어서 3peat, 4peat까지 이어가겠습니다. 잠깐만 하이라이트로 영상 채울게요.
첫 시즌이 끝났습니다. MVP는 스가고 저는 신인상을 당연하게 받았죠. 워싱턴은 아쉽게 이번 시즌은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다음 시즌 노려보겠습니다.
Then, if it all works out, next year we can compete for a playoff spot.
Next year?
Okay, I know
Next year? A playoff spot?
it's a tough pill to swallow.
NBA Cup.
That puts a lot of pressure on you and your teammates. You heard what Cliff just said about our expectations for the season.
I'm trying to change Cliff's mind. I'm trying to change everyone's mind. And winning the NBA Cup proves that we're much further along than everyone thinks, Cliff included.
자, 근데 여기서 <laughs> 반전이 있었거든요. 자, 다음 시즌에는 반드시 플레이오프 진출해서 생방송 진출하겠습니다. build를 평가받거나 조언을 받으려는 건 아니에요. 어차피 싱글 플레이 하려고 만든 build니까.